은하수 다방은 오래된 간판처럼 세월의 흔적을 숨김없이 드러내고 있었다. 좁은 골목 어귀, 삐걱거리는 유리문, 그리고 안에서 은은하게 흘러나오는 낡은 라디오의 소리. 그곳은 여전히 변하지 않은 채로 남아 있었으나 문 앞에 서 있는 민호의 마음은 그때와 달리 무겁고 낯설었다. 민호는 한때 매일같이 이곳에서 그녀를 만났다. 어릴 적부터 함께 동네를 뛰어다니던 선영. 고등학교 시절에는 함께 도서관을 다니고 시험이 끝난 뒤에는 이 다방에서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시간을 보냈다. 그때의 그들은 세상이 자신들을 중심으로 돌고 있다고 믿었고 다방은 그들의 우주 같은 곳이었다. 그날도 그녀는 언제나처럼 웃으며 노래를 따라 불렀다. 사랑은 은하수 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민호는 그 단순한 가락이 왜 그토록 가슴을 뛰게 했는지 알 수 없었다. 어쩌면 가사가 아니라 그것을 부르는 그녀의 눈빛 때문이었을 것이다. 시간은 무심히 흘러갔다. 대학 진학, 도시로의 이주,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 선영은 남아 고향에서 약국을 도왔고 민호는 서울에서 일자리를 잡았다. 서로의 거리가 점점 멀어질수록 다방의 기억은 더 짙어졌다. 몇 번의 편지, 몇 번의 짧은 전화, 하지만 결국 그것마저 끊기고 말았다. 10여 년이 지난 지금 민호는 어머니의 부음을 듣고 고향에 내려왔다. 장례를 치른 후 홀로 남은 그는 발걸음이 저절로 은하수 다방으로 향하는 것을 막지 못했다. 마치 오래 묻어둔 약속을 이행하듯이 문을 열자 다방 안은 여전히 푸른 조명 아래 빛나고 있었다. 낡은 테이블과 구식 커피 메이커, 그리고 벽에 붙은 오래된 포스터. 그러나 무엇보다 민호의 시선을 붙든 것은 창가에 앉아있는 한 사람의 모습이었다. 선영이었다. 그녀는 조금 야위었지만 여전히 눈빛만은 선명했다. 민호가 다가가자 선영은 눈을 들어 조용히 미소 지었다. 왔구나. 그 한마디에 수십 년의 세월이 무너져 내렸다. 둘은 차를 주문했다. 선영은 홍차를, 민호는 냉커피를. 서로의 취향조차 그대로였다. 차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선영이 문득 낮게 읊조렸다. 그대는 물에 젖지 않은 성냥개비 같죠. 아무리 싫은 표정을 지어도 불타는 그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네. 민호는 순간 숨이 막히는 듯 했다. 그때의 선영이 다시 돌아온 것 같았다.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주오. 나는 찻잔에 무지개를 띄워주리. 선영의 목소리는 여전히 따뜻했으나 그 말 속에는 묵직한 세월이 배어 있었다. 민호는 손에 쥔 냉커피 잔을 바라보며 고개를 숙였다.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 선영의 말은 속삭임 같았지만 그간 살아온 외로움이 묻어 있었다. 민호는 그제야 깨달았다. 자신이 떠나온 세월 동안 선영은 여전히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었음을. 비록 삶은 각자의 길로 흘러갔지만 그 마음만은 은하수 다방문 앞에서 머물러 있었던 것이다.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물들어갔다. 오래된 노래가 다시 라디오에서 흘러나왔다. 두 사람은 더 이상 많은 말을 하지 않았다. 다만 오래전의 시간과 지금 이 순간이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했다. 민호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더 이상 이 거리를 두지 않겠다고. 사랑은 멀리 떠나간 것이 아니라 여전히 여기 은하수 다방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